이거는 공부 방식이 잘못된 거예요. 왜 다섯 여섯 번씩 들을 만큼 잡생각에 빠지냐 하면은 당신의 공부법을 진단해 드립니다. 현재 준비하고 있는 시험은 무엇입니까? 공인회계사 시험, 이제 한국 CPA 얘기하는 거죠. 사법시험이 없어진 마당에 가장 어려운 시험으로 꼽는다면 고시와 공인회계사 시험이 아닐까. 문과 쪽에서는 top tier급의 어려운 시험이다. 이 자격증의 공부양은 상당합니다. 예, 깜짝 놀랐어요. 저 공부하다가 와, 이렇게 많이 물어보나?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굉장히 양이 많고요. 굉장히 어려운 시험입니다. 공부 가능 시간이 몇 시간이냐? 근데 칠십 시간이라고 하셨습니다. 오전 두 시간, 오후 세 시간, 저녁 다섯 시간으로 총 열 시간을 뽑을 수 있고, 네, 여기서 이제 칠 일을 곱한 거죠. 곱하기 칠 일을 했다. 칠십 시간. 가용 시간을 얘기하신 것 같아요. 순공 시간이 아니라 아침에 운동하시고, 어, 그 다음에 열 시부터 공부를 해서 두 시간, 그 다음에 오후에 세 시간 공부하시고, 저녁에 식사하시고, 네, 한 시간 타면 여섯 시부터 열한 시까지 공부를 하고, 그러네요. 이거 한 시 수정. 특이점이 뭐냐면은 제가 봤을 때는 오전 시간 적음, 여기 적은 게 조금 아쉬운 시간이고, 여기 두 시간, 두 시간 동안 뭐 하시나요? 식사하고 난 다음에 남는 시간 두 시간 동안 하시는 게 뭘까요? 아, 스트레칭하고 쉰다. 아, 오케이. 요때, 요때 좀, 나, 어, 좀 쉬시는 것 같네요. 그러면 휴식. 특이점이 뭐냐면은 오전이 너무 좀 짧고 저녁이 너무 길다는 게 조금 특징이에요. 다섯 시간 조금 깁니다. 여기 집중이 잘 되시려나 조금 의문이 들어요. 네. 그 다음에 한 주 공부 가능 시간표라고 해서 이렇게 가져왔는데, 여기서 제가 느꼈습니다. 이분이 몇 달 동안 공부해 본 적이 없는 분이구나, 없다고 답을 하셨는데, 이런 식으로 공부가 잘 안 될 겁니다. 너무 일률적으로 요일과 관계없이 짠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휴식을 몰아서 하는 편이고 휴식 시간 잘 가지지 않고 있습니다. 어, 뭐 약간 스타일이긴 해, 사람마다. 어, 요게 잘 되면은 상관없어요. 근데 잘 될까 모르겠습니다. 일단 잘 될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잘 될까? 휴식하고 이런 거는 사실 사람마다 좀 사이클이 좀 달라요. 네, 그래서 제가 이거는 무조건 뭐 이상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기는 조금 어려운 것 같지만, 휴식을 몰아서 하는 건 잘 돼요. 보통 휴식을 한 두 시간씩 쉴 때는 잘 쉽니다. 근데 휴식 시간을 가지지 않고 쭉 한 세 시간 달렸다. 과연 집중력 있게 세 시간이 유지가 될까? 그거는 모르겠어요. 사람마다 달라요. 대부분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보통 이제 추천하는 게 오십 분 공부, 십 분 휴식을 보통 제가 추천을 해드리고, 많은 사람들이 이런 걸 추천하고 있어요. 공부가 잘 안 되거나 후반부로 가면은 이십오 분 공부, 오 분 휴식 이런 것도 권하고 있죠. 이게 왜 그러냐 하면은 몰아서 하는 거는 쉴 때는 뭐 쉬는 건 쉬는데 공부가 잘 안 될 수가 있어요. 한번 집중하면 다섯, 여섯 시간 물도 안 마시고 시간 가는 줄 모르고 공부하는데, 집중이 안 될 때는 다섯, 여섯 번씩 다시 들을 때도 있습니다. 이거는 공부 방식이 잘못된 거예요. 왜 다섯, 여섯 번씩 들을 만큼 잡생각에 빠지냐 하면은 오히려 이렇게 집중을 많이 했기 때문이에요. 집중해서 피로도가 높아지면은 그 다음부터는 집중이 안 되죠.
그래서 오히려 루틴을 만드시는 게 더 좋겠다. 예를 들어 오십 분 공부 십 분 휴식처럼 중간중간에 쉬어주는 이유가 뭐냐면은, 예를 들어서 하루에 열두 시간을 공부하는 사람이다 라고 했을 때 분명히 아침에 일어나서 공부를 할 때는 체력이 충분하죠. 체력이 충분하기 때문에 사실은 오십 분 공부하고 십 분 안 쉬어도 돼요. 근데 왜 십 분을 쉬느냐? 마라톤이기 때문입니다. 어차피 열두 시간을 공부하려면은 쭉 나가야 되거든. 쭉 하루를. 이런 긴 수험 기간을 하려면은 쭉 몇 달 동안 쭉 공부를 해야 돼요. 그러려면은 초반에 일찍 빨리 달린다고 해서 지치면은 아무 의미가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일부러 초반에도 빨리 뛰지 않는 겁니다. 마라톤 하는 사람들도 무조건 빨리 처음부터 초반 십 킬로미터에 막 힘 다 써가면서 달리지 않죠. 그렇게 뛰는 사람이 마라톤에서 일 등 하지 못합니다. 처음에는 페이스 맞춰가면서 뭐 체력이 좀 남아있어도 가다가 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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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체력을 계속 관리해가면서 아껴가면서 가다가 결국 어, 삼십팔 킬로미터 막 삼십칠 킬로미터, 팔 킬로미터 이 지점부터 스퍼트를 내기 시작하죠. 쫙 스퍼트를 올립니다. 그런데 이제 체력 관리가 잘 돼 있기 때문에 스퍼트가 올라가는 거지, 앞에서 막 빨리 달린 사람들은 이미 거기서 체력이 없겠죠. 그런 사람들 고꾸라지고, 처음부터 체력 관리를 천천히 해온 사람은 삼십팔 킬로미터 지점에서 미친듯이 빨리 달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쫙 스퍼트 올려가지고 결국 어떻게 된다? 일 등을 하는 게 되는 거죠. 금메달을 따는 건데 마찬가지예요. 오십 분 공부하고 십 분 휴식하는 이유가 오랫동안 공부하기 위해서예요. 근데 이분은 체력이 좋으니까 앞에 공부를 막 했다가 아이고 이러면서 아이고 자, 아이고 머리가 이제 막 띵하죠. 이제 한 다섯 시간 여섯 시간 공부하고 나면 물도 안 마시고 물도 안 마시고 공부하는 거 굉장히 안 좋죠. 수분 섭취를 계속 해줘야 돼요. 이런 거 안 좋아. 공부 루틴을, 지치지 않는 공부 루틴을 만드는 것이 중요합니다. 저도 공부하다 보면은 특히 인강 들을 때 죽도록 갑자기 집중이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럴 때 일단 쉬어야, 조금 쉬어야 돼. 어, 조금 쉬고 그 다음에 다시 봐도 안 된다 하면 일단 넘겨요. 인간의 뇌라는 게 되게 웃겨. 그렇게 이해가 안 되는 것도 한 며칠 있다가 다시 보면은 확 그냥 쏙쏙 들어올 때가 있어요. 컴퓨터 프로그램 같은 것들도 보면 한 번씩 오류 나죠. 그럼 껐다 키면 되잖아. 어, 그런 느낌이에요. 우리 뇌도 마찬가지입니다. 한 번씩 오류가 나. 뭐 인간이 완벽할 수 없으니까. 마지막을 한 번 보고 끝나는 거 아니잖아요. 여러 번 뭐 미친 듯이 여러 번 반복할 텐데, 그러니까 일단 당장 넘겨도 됩니다.